오늘은 연립방정식에 대해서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립방정식 우리 일 차와 일 차는 당연하게 했던 겁니다. 대입법과 가감법으로 했었죠. 어, 이제는 일 차랑 이 차 막 이런 겁니다. 그렇죠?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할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첫 번째 일 차와 이 차일 땐 y는 x 플러스 일이고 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오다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우리는 이런 것들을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우리는 어, 대입을 하거나 인수분해하거나 이런 것이 어, 중요합니다. 만약 대입을 한다면은 여기에 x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은 오 이런 식으로 나와서 지금 x제곱 마이, 어, 플러스 x 마이너스 이는 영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죠. 그래서 지금 x는 일 또는 마이너스 이가 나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때 y는 x 플러스 일이기 때문에 이와 마이너스 일이 나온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순서쌍이 최대 두 개가 나오게 됩니다. 어, 실수해의 순서쌍이 최대 두 개가 나온다. 두 쌍이 나온다 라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야? 그냥 대입만 해줍니다. 그렇죠? 대입만 해줘서 우리는 이 일 차와 이 차는 쉽게 풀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엔 이 차와 이 차입니다. 이 차와 이 차. 이엑스제곱 더하기 삼 엑스와이 마이너스 이와이제곱은 영. x제곱 플러스 엑스와이는 십이. 자, 이런 것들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위의 식을 우리가 인수분해가 가능하지요? 그래서 우리가 위의 식을 인수분해를 하면은 x 플러스 이와이에 이엑스 마이너스 y 이런 식으로 는 영.
할 수가 있겠지요. 그쵸? 자, 그럼 여기서 나오는 거는 자, 이게 영이거나 이게 영이어야 된다는 얘기인데 x가 이, 마이너스 이와이거나 또는 y가 이엑스인 경우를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쵸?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기다 대입을 해주자는 얘기예요. 그쵸? 자, 그래가지고 어, 우리가 뭐 일 번이랑 이 번이라고 하면 일 번을 대입을 하면요. 어, y제곱은, 그치? y제곱은 육 정도로 나와서 어, 여기서 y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육이 나오죠. 그래서 루트 육과 루트 오인데 루트 육인데 오라고 썼네. 마이너스 루트 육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지. 자, 이렇게 나왔으면 x가 마이너스 이와이니까 x는 마이너스 이 루트 육이 되거나 이 루트 육이 된다. 자, 이렇게 두 쌍이 나오고요. 이 번처럼 y는 이엑스를 대입했을 때는 x제곱은 사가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x가 이 또는 마이너스 이가 나온다는 얘기죠. 그럼 y는 x의 두 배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주는 거고요. 실수의 순서쌍이 최대 네 쌍이 나온다는 걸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쵸? 이런 이야기입니다. 음. 자, 그리고 원래는 여기서 조금 더 복잡한 식들이 있었어요. 막 이런 식의 것들이나 이런 식의 것들 같은 경우를 어, 연립을 해주는 것이었는데 어, 인수분해 되는 친구랑 이런 거를 뭐 x제곱을 빼거나 x제곱을 소거하거나 상수항을 소거해야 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이 근데 잘 보이지가 않아요, 문제에서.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은 일단은 고급 강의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칭식으로 이루어진 연립 이 차 방정식을 볼게요. x제곱 더하기, 자, 몇 번이야 이거? 몇 번, 몇 번, 몇 번 같은 게 없구나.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십칠 엑스, 와이는 사. 자, 이런 식의 대칭식이 있다는 얘기지. 자, 그러면은 우리는 x 플러스 y를 어, u라고 놓고 엑스, 와이를 v라고 놓, 놓읍시다. 자, 그래서 이 친구들을 정리를 해주면 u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브이는 십칠이 되고요. v는 사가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지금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음, u는 풀마 오란 얘기죠. 그리고 v는 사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걸 좀 해주면은 어, 되겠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래서 음, 여기서 지금 두 근의 합이 플러스 오거나 마이너스 오거나 곱이 사기 때문에 마, 어, 플러스 오인 경우 먼저 할게요. 두 근의 합이. 자, 이거는 영, 이걸 t라고 할게요. 그냥 t제곱 마이너스 오티 플러스 사는 영의 두 근이 엑스와이가 되거나 t제곱 플러스 오티 플러스 사는 영의 두 근이 엑스와이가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은 마이너스 사와 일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는 어, x가 마이너스 어, 일, y가 사가 나오거나 x가 사가 나오거나 y가 일이 나올 수가 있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여기서는 x가 마이너스 일, y가 마이너스 일이 나오거나 마이너스 사가 나오거나 x가 마이너스 사, y가 마이너스 일이 나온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런, 이런 식으로 연립 이 차 방정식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해 조건이 주어져 있다. 자, 그래서 연립방정식 x 마이너스 y는 k. 자, 얘가 오직 한 쌍의 해를 가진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 간단하죠? y는 x 마이너스 k입니다. 그래서 이걸 집어 넣은 다음에 여기서 판별식이 영이면 x가 한 개가 나오고 y도 그에 따라서 한 개가 나오기 때문에 판별식은 영으로 우리는 해 조건이 주어진 방정식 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연립 방정식은 연립 이 차 방정식은 마쳤고요. 어, 계산이 복잡합니다. 계산이 복잡하기 때문에 다시 확인을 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시 확인을 하는 것을 어, 권하고요. 조금 더 고급 테크닉도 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찍으면은 조금 길어지니까 별도의 강의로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